림월드 일 점 일 업데이트 중요한 것만 빠르게 확인해 봅시다. 다섯 시 방향에 토양질과 건설 불가능한 곳을 확인할 수 있는 toggle이 생겼어요. 연료 넣을지 안 넣을지를 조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지붕 기둥이 생겼습니다. 미관도 올라갑니다. 모드로만 있던 유적이 바닐라에서도 이렇게 생겼습니다. 퀘스트 창이 새로 생겼습니다. 바리게이트가 새로 생겨났습니다. 모래주머니와 비슷한 성능이고 나무나 강철 등으로 지을 수 있습니다. 모래주머니는 천이나 가죽으로 지을 수 있게 변경됐네요. 건축물을 누르면 방정보가 표시됩니다. 중요한 태그 부분이 세 글자로 강조됩니다. 최대거리만 표시되던 포탑이 최소거리도 표시가 됩니다. 나타나지 않던 죄수의 상세한 정보가 나타납니다. 노예를 구입하면 노예로부터 해방됨이라는 모드가 생겨납니다. 트롬보가 두 마리에서 여섯 마리까지 나옵니다. 파티할 때 재미도 증가합니다. 지면 투과 스캐너가 고정이 아닌 이벤트로 나타납니다. 엔딩 크레딧에서 플레이하는 동안 죽은 정착림을 볼 수 있습니다. 함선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인데요. 함선이 체력 천에서 사백으로 떨어졌고 박격포로 도방입니다. 초장거리 총을 가지고 있는 메카노이드가 생겼는데 원거리 데미지가 생각외로 강하진 않고 몸이 너무 약하더라고요. 도박 안 하시려면 박격포를 준비하는 거 추천해드려요. 그 외에 인간사냥, 동물이 문을 공격하는 것, 풍력발전소 에러, 무성적 양성의 적 특성, 모닥불 연료가 떨어져도 연료 완료하고 동물 도축 도중에 썩어도 도축 완료하고 정신 이상의 폭식이 스케줄 수면 타임으로 변경하면 바로 종료되는 것 등등 더 많은 사항이 추가되고 픽스되었지만 플레이하면서 중요한 것 같은 것만 딱 정리해 놓았습니다. 이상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